한국에는 손흥민이 몇 명이 있는 건지 모르겠다. 손흥민도 없고 그를 대신해 출전한 프리미어리거 황희찬도 부상으로 빠졌는데 한국에는 젊은 엄지성이 첫 번째 골을 만들어내는 엄청난 돌파를 보여주었고 가장 큰 공포로 다가온 것은 후반 출전한 두 명의 젊은 선수 오현규와 배준호의 움직이었다. 요르단 수비는 최근 5년간 이어진 한국의 전형적인 공격을 예상했지만 느려진 수비의 발을 요리하듯 상대팀 리듬을 가지고 노는 배준호의 미친 듯한 드리블에 아시안컵 준우승팀 요르단 수비는 완전히 붕괴되어 버리는 충격적인 장면이 포착된 것이다. 앞으로 최소 10년 아시아를 대표할 선수는 이강인과 배준호일 것이다. 절대 물러설 수 없는 월드컵 최종 예선 3차전. 조 1위를 노리는 대한민국과 요르단의 이번 라운드 최고의 빅매치가 끝난 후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문체부 전체 회의에서 끝까지 뻔뻔한 모습으로 연봉을 20억씩 받으며 봉사라는 단어를 사용한 홍명보는 감독 선임 과정에서 중대한 하자가 있었음이 밝혀졌다고 발표가 났음에도 자진사퇴의 의지를 보이고 있지 않아 축구 팬들을 더욱 분통 터지게 만들었는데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홍명보에게 너무도 중요했던 이 경기가 끝난 후 심상치 않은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월드 클래스 캡틴 손흥민 선수의 부상에도 뛰어난 활약을 펼친 대한민국 대표팀의 활약에 외신에서는 예상치 못한 반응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해당 소식 탑클래스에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핵심 전력인 손흥민이 없고 또 우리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황희찬을 막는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황희찬이 경기장에 나가고도 계속해서 한국은 높은 퀄리티의 선수들이 경기장 위에 나왔고 골을 기록하진 않았지만 17번의 움직임은 지친 우리 선수들이 도저히 막을 수 없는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한국의 왼쪽, 손흥민이 빠진 그 공간에서 우리가 더 많은 기회를 내주기 시작했고 전반에는 엄지성, 후반에는 17번까지 한국의 젊은 선수들의 활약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과 요르단의 월드컵 최종 예선 3라운드 경기가 끝난 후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전반 이재성의 멋진 헤딩골과 함께 전반전 답답했던 주민규를 대신해서 투입된 오현규가 후반 적극적인 모습으로 골문을 노리더니 결국 믿기 힘든 레이저 슈팅으로 쐐기골을 넣으며 기분 좋은 2대0 승리를 거둔 한국팀. 아시안컵의 복수를 끝마친 대한민국 대표팀이 무엇보다 놀라웠던 것은 쉽지 않은 원정 경기. 계속해서 발생하는 변수 속에서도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승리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며 하나의 팀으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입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의 부재에도 임시 주장을 맡은 김민재는 일부 축구 팬들의 우려와 다르게 완장을 차자마자 더욱 책임감 있는 자세로 끝까지 집중력 있는 경기력으로 클린시트까지 만들었는데요. 이뿐 아니라 외신에서 계속해서 극찬이 쏟아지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한국의 젊은 선수들의 등장입니다. 홍명보 감독은 또다시 너무나 익숙한 전형적인 베스트 11으로 변화보다는 안정의 무게감을 가져가며 축구 팬들의 의구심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최전방에 최근 K리그에서 폼이 좋지 않은 주민규를 기용한 것은 아쉬운 선택이라 할 수 있는데요. 나이가 많은 노장이기에 다음 월드컵에 참가하기 힘들 것이 유력한 상황, 피지컬적으로 버텨주고 연계 플레이가 필요하다면 최근 유럽에서 엄청난 폼을 보여주고 있는 이영준이라는 스트라이커를 기용해 볼 수 있었지만 홍명보의 선택은 또다시 자신의 애제자 주민규였다는 점입니다. 주민규 선수는 상대 3백을 상대로 열심히 싸웠지만 아무런 영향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후반 오현규 선수가 투입되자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팬들은 더욱 아쉬움을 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황희찬 선수의 부상 장면과 그 이후 장면 또한 아쉬움이 남는다는 분석입니다. 한국에는 뛰어난 재능들이 많이 있기에 이를 어떻게 구성하고 조합할 것인가가 감독의 역량이었는데요. 특히 이런 상황에 출전한 한국의 젊은 선수들이 보여준 능력은 축구 팬들을 즐겁게 할 뿐 아니라 해외 외신에서 또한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2001년생 이강인, 2001년생 오현규, 2002년생 엄지성과 2003년생 배준호까지. 특히 배준호 선수는 후반 출전에 39분만을 활약하며 한 개의 도움과 함께 패스 성공률 100%, 드리블 성공률 100%, 태클 성공률 100%, 터치 38회, 상대팀 박스 안 터치 2회, 파이널 서드 패스 2회, 찬스메이킹 2회, 슈팅 2회, 유효 슈팅 1회 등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며 한국 축구의 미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배준호는 후반전에 투입되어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경기 흐름을 바꿨고 영국 매체들은 그를 한국 축구의 미래라며 극찬했습니다. BBC 스포츠는 배준호의 플레이에 대해 배준호는 경기장에 나서자마자 빠른 템포와 창의적인 움직임으로 팀의 활기를 불어넣었다. 그의 드리블과 공격 전개는 요르단 수비를 끊임없이 위협했다며 그가 보여준 경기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배준호는 한국 대표팀의 젊은 세대 중에서도 두드러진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성장세가 앞으로 한국 축구에 큰 기여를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스카이 스포츠 또한 배준호에 대해 배준호의 등장 이후 한국의 공격이 더욱 날카로워졌다. 그의 발끝에서 이어진 패스와 움직임은 매우 인상적이었으며 배준호가 향후 한국 대표팀의 주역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며 극찬했습니다. 이어 배준호는 단순히 교체 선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경기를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줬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요르단전에서 배준호는 교체 출전에도 불구하고 한국 대표팀의 공격을 더욱 활발하게 이끌었고 그의 영향력은 경기 결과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영국 현지에서도 배준호의 이러한 활약이 주목받으며 한국 축구의 새로운 스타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 계속되자 대한민국 축구 팬들은 손흥민 선수가 이제는 큰 대회에만 출전을 하며 A매치에는 최소한으로 출전해 선수 생활을 최대한 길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 물론 월드컵 3차에서는 가장 중요한 경기임에 분명하지만 중간중간 있는 A매치 평가전에는 최대한 차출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아시아 역대 최고의 축구 스타인 손흥민 선수를 국가대표에서 대한축구협회에서 아껴줘야 한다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번 경기 차기 주력 세대로 분류되는 김민재, 황희찬, 황인범 등 96년생들을 주축으로 이강인, 엄지성, 배준호, 오현규, 이한범 등 해외에서 활약하는 젊은 선수들까지 가세하면 충분히 아시아 지역에서 이들을 뛰어넘을 자들이 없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가오는 경기는 다음 주 화요일인 10월 15일에 한국에서 펼쳐지는 한국과 이라크의 경기입니다. 과연 이 경기에는 어떤 라인업을 들고 나올지, 또 한국의 젊은 선수들이 어떤 경기력을 선보일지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은 전 세계에 한국을 알리는 젊은이들에 대한 소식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충격적인 제보 영상이 한국 내 빠르게 퍼지기 시작하며 큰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우선 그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무너질 듯한 집 내부와 씻을 수조차 없는 허름한 화장실. 그야말로 심각한 주거지 영상이었는데요. 더욱 충격적인 부분은 이곳에 사는 사람이 국가를 위해 싸웠던 6.25 전쟁 참전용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나무와 청테이프로 만들어진 아슬아슬한 문, 구멍난 벽과 천장, 그리고 시멘트 벽돌 옆에 놓인 간이 침대. 여기 보이는 곳들 또한 대한민국의 영웅인 참전용사들의 주거지였으며 이 모든 일들이 한 한국 기업으로부터 세상 밖으로 알려지기 시작한 것인데요. 정전 후 수십 년을 가난에 허덕여온 참전용사들. 하지만 그들은 자신의 삶을 계속 비관하며 살아오진 않았습니다. 비록 자신의 집은 허름하여도 세상 밖 지금의 대한민국은 큰 발전을 해왔기에 이들의 집에는 여전히 자랑스레 태극기가 걸려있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 모든 걸 밝히기 시작한 사람은 인프레쉬라는 기업의 대표자로 사각지대에 있는 참전용사들을 찾아 나서며 이 같은 사실을 알게 된 것인데요. 피부암에 걸렸으나 씻지도 못하는 화장실에 고통을 받고 있던 참전용사, 아픈 아내를 돌볼 수조차 없는 노후된 전자제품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웠던 참전용사, 한 끼조차 해결하기 어려웠던 전국의 참전용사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 환경이 너무도 참혹하자 서둘러 세상에 이 현실을 알리며 이들에게 대대적인 화장실 개선, 전자제품과 전기세 일부 지원, 식사 지원 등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원은 한국을 넘어서 아프리카 대륙의 에티오피아의 가난에 치료하지 못해 시력을 잃어가는 참전용사에게 현지 병원과 협업해 대규모 수술을 열어주고 필리핀, 태국, 콜롬비아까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그 어디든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저 한국을 위해 생사를 넘나드는 전장에 뛰어든 영웅들에게 갚아나가야 할 평생의 빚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인프레쉬의 행보에 많은 이들이 감동을 받으며 후원의 창구를 문의하자 최근 다양한 참전용사 후원 굿즈를 출시하며 많은 한국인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6.25 당시 태극기를 그대로 구현해낸 태극기 키링, 참전용사에게 전하는 감사 메시지가 담긴 후드티와 볼캡, 한국전쟁의 역사를 담은 달력까지 Things to Remember라는 기억 글 주제로 참전용사 헌신과 희생에 감사를 표하고 있는데요. 또한 이 모든 굿즈에 태극기를 녹여내며 한국의 미 또한 국내외로 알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또한 한국인으로서 인프레쉬의 아름다운 행보에 동참하였으며 여전히 어려운 환경 속에 사시는 참전용사님들의 삶이 개선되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원 굿즈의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참전용사 분들께 감사드립니다.